어제 휴방이었잖아요? 와, 난 휴방날만 되면 왜 이렇게 무슨 하루를 그냥 잠으로 퉁치는지 모르겠어. 휴방날만 되면은 사람이 졸린가 봐. 하루 종일 자. 자고 아 이제 일어날 때쯤 되겠다 싶었는데 다시 또 잠들어. 중간에 깨가지고 디코 한번 확인했다가 다시 잤단 말이야. 그 와중에 또 답장을 한 거야. 5시 40분에 춘향 언니의 자소 히읗이라는 디코를 봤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졸면서 졸리면 더 디귿 자야징. 나 꿈에서 언니 만 이은 났어. <laughs> 나 꿈에서 춘향 언니 <laughs> 나왔단 말이야. 스트리머들 몇 명 모여가지고 그때 춘향 언니가 있었는데 내가 어떤 노래 맞춰서 춘향 언니 성대모사 하는 거 꿨어. 이춘향이요 하면서 춘향 언니 웃음소리 막 따라하고 춘향 언니가 엥 크크크 무슨 꿈이었어 이러길래 또 10시 40분에 깨가지고 <laughs> 내가 노래 맞춰서 언니 성대모사 했어. 이춘향이요 <laughs> 하고 다시 잠듦. 이춘향이요. 잠시만요. 여기 너무 복잡스해가지고 정리 좀요. 뭐가 막 많아. 잡동사니가 막 복작복작해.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야 되는데 근데 다 필요한 거예요. 할로윈 핀이 있지만 필요한 거예요. 이 벨트가 있지만 필요한 거예요. 이 펩시 제로 뚜껑이 있지만 필요한 거예요. 저에게 소중한 거예요.
그런 소리는 어케 내는 거임.
약간 이 목 부분을 막는다는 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몸을 흔들면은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아 왜? <laughs> 한번 해봐. 집에서 <laughs> 혼자 거울 보고. 아 진짜 현타 엄청 오겠다. 그리고 오늘은 먹을 게 있어. 짜잔! All blue가 아닌 all pink를 준비해 와봤고요. 진짜 살찌는 것들만 모아둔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이 친구로 딸기가 되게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사와봤습니다. 일단 난 이 오믈렛이 있다는 거에 굉장히 놀랐어. 요거를 먼저 먹어봅시다. 짜잔! 오! 딸기향 올라와. 자, 오믈렛이 과연 시중에서 파는 오믈렛과 차이가 있을지. 맛있어, 맛있어. 와, 진짜 오랜만에 밀가루여서 그런지 너무 행복해. 근데 이거 빵이 조금 되게 얇다. 빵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 오믈렛이 지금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을 정도로.
자, 이제 물릴 때쯤 다음으로 넘어가기. 이게 되게 신기하더라고. 딸기 크림 샌드인데 여기 중간에 치즈랑 막 햄이 들어있어. 한번 먹어봅시다. 아, 뭘로 먹지? 크림 많은 걸 먹느냐 적은 걸 먹느냐, 양심을 챙길 것이냐 아니면은 그나마 덜 찔리게 먹을 것이냐.
전성기들.
요런 샌드위치고요. 크림에 딸기잼 있고 생크림인지 연유크림인지 모르겠는 치즈와 햄이 같이 있어요.
어차피 입에.
단짠. 생각보다 어울리는데? 내가 오믈렛을 먹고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달지도 않고 생각보다 어울려. 내가 꽤 지나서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빵이 좀 퍽퍽해요. 자, 이렇게 목이 퍽퍽할 때쯤에 어몽어스 딸기 우유를 먹어봅시다. 서울우유 딸기 우유에서 조금 더 진한 맛. 맛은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스티커 들어있다 했거든요. 요 있네. 짜잔. 근데 스티커가 보통 띠부띠부실 이런 게 아니고 흰 바탕에 요런 스티커. 요런 건 또 처음이구만. 자, 다음은 코카 딸기 샌드 생딸기 페스츄리. 내가 원래 딸기 샌드위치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편의점에 있는 거. 와, 근데 요번에 페스츄리로 나온 거야 이게. 요런 식이고요. 되게 신기하죠? 빵이 되게 신기해. 안에 딸기 하나 더 있는 거 아주 good. 맛은 있는데 얘에서 빵이 좀 더 튼실해진? 약간 진짜 엄청나게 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겹 이렇게 막 쌓인 페스츄리가 냉장고에 넣어놔서 눅눅함이 있는? 얘 먹어보자. 딸기 쫀득 롤. 여기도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크림이랑 딸기잼도 있어. 응? 응? 잠시만. 맛은 있어. 그냥 처음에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맛? 첫 입 딱 먹자마자 뭔가가 어라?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 내 스타일은 아니다. 크림이 약간 이걸 부드럽다고 해야 될지 미끄럽다고 해야 될지 약간 로션? 얼굴 바르는 크림 질감? 다음은 딸기 뚱카롱. 짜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진짜 크림이 가득 있는 뚱카롱이고 하나는 바닐라 크림에 그 돼지바 겉에 있는 그거. 얘 먹어보자. 여기 살짝 딸기잼 삐져나온 거 있거든요? 약간 돼지바 그런 느낌인가 보다.
이럴 거면 왜 딸기잼 넣었죠? 밖에까지 튀어나와 있길래 안에 좀 그득그득 들어있는 줄 알았거든? 그냥 딸기잼이 살짝 지나가요 하고 지나간 그 발자국 아니야? 한쪽에 몰려있네. 내가 먹은 부분이 여기여가지고 안 보였었어. 어우, 달아! 마카롱 마지막에 먹길 잘했다. 어우, 달아! 와, 딸기 우유가 그냥 딸기향 첨가된 그냥 우유로 느껴져. 그 정도로 입이 달아. 자, 여러분, 딸기 우유 찰떡이 남았어요. 요렇게럼. 약간 아이스크림 중에 찰떡 아이스 그 느낌도 나긴 하는데 흔들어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안 먹을래요. 순위! 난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단짠단짠이 의외로 어울렸어. 다음은 샌드위치류가 평타 이상은 치는 것 같아. 그 다음은 나머지는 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긴 한데 마카롱은 제가 이 안에 있는 크림이 이런 식감인 걸 되게 싫어요. 완전 버터크림? 원래 버터크림을 넣기도 하는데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드실 것 같아. 그 다음은 이 친구 되게 폭신폭신해가지고 쫀득쫀득? 이라고 해야 되나? 말랑말랑? 부들부들? 폭신폭신? 그게 입안에도 느껴지긴 하는데 얘도 크림이 별로야. 내 성에 안 차. 아, 그리고 중간에 딸기우유 끼워 넣기. 얘는 약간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 초코우유로 나왔으면은 더 맛있었어 보이는 그런 친구. 내가 딸기우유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 약간 서울우유의 조금 더 깊은 맛? 그리고 요거는 안 먹은 걸로 칩시다.
난 그냥 다 맛있다 정도의 감상인데 역시 대식가는 다른가.
대식가 아닙니다. 그런 엄세 없습니다.